그러면 지금 스팀 배그로 가보겠습니다. 가자. 자, 스팀 또 씹어 먹거든요.
자, 스팀 또 씹어 먹거든요.
But leave the action to them. Please do not try this at home.
박수 안 해. 안 해요. 아, 감사합니다. 천만원 감사합니다. 제가 36주님. 나 일단 저기 체육관 한 판 하고 생각할게요. 저도 당연히 같이 하고 싶죠. 다 자동님 저 팬이에요. 예전에 제가 배그 처음으로 그 트위치 방송 보면서 봤던 스트리머 분이 자동님이셨어요. 그때 배그 되게 잘하시더라고요. 새벽에 밤새서 하시는 거 봤는데 팔로우 감사합니다. 전 진짜 좋아요. 저는 같이 하면 좋지. 나만 여기 떨어졌어. 나는 남들과 다르게 2층으로 하겠다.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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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아, 잠깐만, 엎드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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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 일단 잠깐만, 잠깐만, 아, 잠깐만, 왜,
트수분들 및 트수리머분 모두 거북목 집어넣으시길 바랍니다. 건강 불우 편안해요.
한두 시간 안에 할 텐데. 아, 괜히 막 몇 판 못 하는데 제가 솔큐 흐름 끊고 막 그러면 어떡해. 아, 뭐 근데 이거는 저만의 걱정이고 일단은 팔로우 감사합니다. 이따가 제가 그럼 귓속말 드릴게요, 따로. 아, 뭐야. 15학구님 3만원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그 영상 틀지를 못해서 죄송해요. <laughs> 영상을 틀지를 못해서 죄송합니다. 오늘 너무 늦었어. 그쵸? 시간이 늦어가지고. 잠 안 자고 해야지. 우승 안 하냐. 근데 저는 약간 중요한 일이 있으면 전날에 일찍 자요. 무슨 느낌인지 알죠, 님들? 전 고3 때도 공부할 때 꼭 6시간은 자야지 집중이 되더라고. 그게 밤새고 하는 게 더 맞는 친구들이 있고, 전 대학 가서도 제 바로 뒤에 있습니다, 한 명. 넌 죽었어. 죽이고 싶었는데. 총이 없는데?
형 송출 프로그램 못 써요?
저 OBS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3렙 가방. 근데 왜 가방만 나오고, 지금 이 친구들, 제 위층에 있는 친구들은 다 총이 있을 텐데.
큰일 났네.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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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아, 아. 총 먹자. 일단 가서 좋은 뚜껑 먹고. 없는데? <laughs> 진짜. 아, 머리카락 자른 거예요? 아니요, 아니요. 저 가발입니다. 원배치님 하여 하여. 오늘 남장 하느라고, 남장 컨텐츠 하느라고 가발 썼어요. 잠깐만. 어디 있을까? 얘네들 어디 있을까? 어, 나이스, 나이스. 나 스크스인데? 저 스크스 잘 못 쓰거든요. 죽었다. 너는. 아, 근데 장전도 안 해놨네? 큰일 날 뻔했다. 그래도 아까 전전판 두 명 잡은 판 첫 킬은 진짜 잘하지 않았어요? 상대도 잘하는 애긴 했는데. 근데 템 잘 나와요. 템은 잘 나오는데 제가 저번 주에 페카도 여기 체육관에서 시작해가지고 11kill 한 적이 있었거든요. 3등 하긴 했는데 너무 아쉽게. 그러니까 일단 여기는 여기서만 살아나가면 진짜 천국. 여기서 살아나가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약간 밀베 같은 느낌? 무기도 되게 잘 나오고. 근거리 완전 초선이죠. 맞아요. 저 진짜 아, 그 문제야 진짜. 심장이 너무 조그매가지고. 그저 총알바지. 전 탱커랑 힐러 할게요 진짜. 제가 가가지고 어그로 끌면 뒤에서 프리 딜 넣어주시고. <laughs> 일단 보자. 아, 이번엔 몇 명 없다 생각보다. 이게 오히려 이렇게 눈치 싸움을 잘하면, 아, 근데 잘못 떨어지겠는데? 이러면, 아. 야야야, 수류탄 못 따, 수류탄 너. <laughs> 야, 일로와. 저도 오버워치 했었는데 훈련장에서 진짜 여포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약간 달라요. <laughs> 제가 실제 사람을 보면 너무 놀래가지고.
갈 수 있어요? 아, 일단 근데 밀비 안 오는데? <laughs> 몇 명 안 가는데? 그럼 일단 베린이들 제가 잡고 시작할게요. 저 친구들 딱 보니까 베린이네. 오케이, 오케이. 저 친구들보다 먼저 저길 가서. 아, 이게 숫자가 안 보여서 낙하산. 여기 과자를 너무 많이 쌓아놨더니 숫자가 안 보이네. 너가 먼저 간다고? 저기? 너 못 갈걸? 얘 여기 떨어지는데? 내가 먼저 갈게. 내가 먼저 가고, 여기 주변에는 안 떨어졌고, 저 아파트 위에 떨어졌고, 얘는 여기 창고 떨어졌고. 아, 야, 이거 잘못하면 쟤한테 죽겠다. 일단 뛰어, 일단 뛰어서 들어가. 야, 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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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어. 내가 먼저 갈 거지. 아, 꼈어, 꼈어, 또 꼈어, 또 꼈어. 높지가 않다 그래서 안 배웠어요. 못하는 게 아니라 안 배웠어요. <laughs> 대회 몇 시예요? 8시, 8시요. 그래서 저는 방송 한 7시쯤 키지 않을까, 7시에서 7시 반쯤 키지 않을까 싶어요. 좀 빠르게 해서 저녁 먹으면서 좀 긴장 풀고 손 살짝 풀고 딱 대회 들어가고. 근데 거기 그 황야의 무법자 모드 이런 거 있던데 제가 한 번도 안 써본 총들을 써야 돼가지고 그게 좀 걱정스럽긴 해요. 낙하산 좀 펴본 놈인가? 일단 간다. 못 보겠네. <laughs> 왜, 아, 다른 일이 있으십니까? 아, 나 잘못 떨어진 것 같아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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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일단 저 앞에 떨어졌고. 팔로우 감사합니다. 방어구 좋아. 팔로우 감사합니다. 난리 났죠. 근데 제 주변에 한 명도 안 떨어진 것 같아요. 역시 이게 고수는 냄새가 나나봐. 고수 냄새 맡고 다 도망가 버렸잖아. 지금 샷건 쏘고 막 난리 났는데? 와, 나이스. 저 지금 템 너무 좋아요. 화염병도 혹시 모르니까 먹어놓자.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고 1층 가서 총 줍고. 뭐야? 뭐야, 이제 떨어졌어. 잠깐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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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쟤 이제 내려온다. 쟤 이제 내려온다. 올라갔거든요, 지금. 올라갔거든요.
Calling on you. I think we're made of something.
너는 내가 잡는다. 아, 안 돼! 안 돼! 저거 내 거야! 딴 애가 욕심내는 거 같은데? 야, 이거 내 거야. 어디 있어, 어디 있어. 아! 아! 아!